이 기계는 앵글 절단 기계입니다. 앵글 75까지 작업되며 현장에서 어디서나 쉽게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. 압력은 700kg 압이 되고요. 마력은 1마력짜리입니다. 한번 작동하도록 하겠습니다. 로스가 있게 나옵니다. 깨끗하게 절단됩니다. 이상입니다. 이게 장점은 또 하나 호스를 편하게 쉽게 구분할 수가 있습니다. 이동 시에 현장에 각각 호스와 헤드를 절단기를 따로 구분해서 이동할 수가 있습니다. 가져갈 때 저희 원터치 coupler라고 일제를 쓰고 있습니다. 밑에도 마찬가지로 터치를 구멍에다가 놓고 이동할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15kg 되며 또 하나 요거는 30kg짜리입니다. 이 기계는 앵글 절단 75앵글까지 절단되는 기계입니다. 현장에서 엘리베이터나 보수 공사를 할 때 재단을 해서 바로 작업할 수 있도록 단상 221마력짜리며 앵글 75짜리까지 절단되는 겁니다. 요 위에 또 100짜리 앵글까지 절단되는 게도 있습니다. 호스만 바꿔서 사용하면 됩니다. 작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압력계를 한번 보시면은 이상이 잘 나왔습니다. 이렇게 떨어졌습니다. 각도도 잘 나옵니다.
자, 다시 한번.